아, 진짜 이거. 아, 긴장된다, 오랜만에 해서. 아, 뭐 어제도 했지만. <laughs> 귀찮게 하기 싫다. 그냥 꺼져라.
2층에는 먹어도 된다. 갑자기 생각난 건데.
2층에 한 명 먹어도 된다.
3층은 걸린다.
아이씨. 3층 귀찮다. 그냥 바로 4층 갈란다. 여기 그러면 한 마리 한 명 나온다.
3층 걸린다.
그리고 한 명 더 나온대. 여기 밑에. 그러면 바로 꽃미남. 훗, 배치를 다 외웠다네. 오예! 후훗. 나 데려와줘!
오. 빨리 가라, 빨리 가라.
후후후후. 알겠다.
꽃미남을 왕자, 꽃미남 왕자 3층으로 달려가, 빨리.
가고 있다는.
아, 이딴 거 얻을 필요 없어.
아니, 그래도 점수잖아.
빨리, 빨리 돌진, 돌진, 돌진.
제일 먹고 싶지만 일단 얘가 먼저.
먹어야 되는데, 저거는.
후수.
뒤로 들어가, 뒤로 들어가.
얘네 먹자. 근데 얘 큰 알트일 것 같아.
조금 크다. 아, 저기 어제 같이 있어야 되는데.
오예, 이제 그 외국인 갑니다.
1층 가, 1층 가, 1층 가.
외국인.
선생님 내려왔었는데, 진짜.
다행이다. 아, 아니야.
얘는 먹어도 돼. 이거 걸리면 끝장인 거 알지?
후후.
오! 대박.
야, 나 대단하지? 아, 진짜.
오, 종민이 기록 깨간데.
한 명, 한 명만 더.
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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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아, 쌤 왜 있냐? 아, 뷰티타임 데이. 왜 시간 없어. 아, 진짜. 아, 미치겠다. 왜 시간 없냐? 아, 갑자기 뷰티타임이 아주 좋은데.
올라가면 끝이다, 이제. 끝났다.
야, 여기 남자 왜 이렇게 많아, 근데?
오, 점, 아.
아, 진짜.
오, 대박.
어이, 혜원이 너무 따는. 훗! 야, 20만!
정민이는, 아, 오, 20만 가나요?
아, 아깝다. 안 된다. 안 된다. 아, 진짜.
여기서 만만 더 있었어도 갈 수 있을 텐데, 거의.
아, 20만 진짜 아깝다.
왕자 한 명 더 있어야 되는데, 이러면.
야, 근데 내가 이런 적 있잖아.
제발.
엄청 멋지지 않냐?
야, 그때 이거.
자, 저는 188,364.